니가 왜 거기서 나와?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유튜브를 한다고? 니가? 아니 씨발 요새 막 야 유튜브 하, 개다소나 다 한다잉? 아니 그 유튜브를 한, 할 거면 뭐냐 그 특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뷰티면 뷰티, 패션 패션 뭐 뭐 있냐? 뭐 약간 게임이면 게임 막 그런 거 있잖아. 너는 뭐 하려고?
난 너.
나?
응.
아 씨발 야 나를 뭘, 뭘 해? 야 너 너 나 적당히 좋아해 미친년아. 내가 뭘 해? 내가 뭐 하는데?
아, 몰라. 시작하자.
아 씨발 나 안 해. 야 내가 뭘 해? 야 진짜 가영이 시켜. 가영이 존나 잘하는 막 이런 거 막 안녕하세요 이런 거 엄청 잘하는 거 나한테 시켜. 안 해. 죽어도 안 해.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소입니다.
정성스럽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소입니다.
귀엽고 깜찍하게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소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십 대입니다.
왜 거짓말하세요? 서른이잖아요.
아 내가 지금 빠른 구사잖아 임마. 빠른 구사면은 스물아홉이니까 이십 대지. 너 그렇게 막 어? 나이 요새 막 묻고 다니면 내 꼰대 소리 듣는다 임마.
현재 하시는 일은 뭐예요?
야 너 진짜 요새 막 그렇게 직업 물어보고 다니면 진짜 그거 진짜 꼰대 소리 듣는다. 진짜 조심해라 내가. 내가
실례지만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나요?
미래 전략가요.
백수라는 말씀이시네요.
취준생입니다. 취준생. 네.
그럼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음 저는 좀 바쁘게 사는 편이죠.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서 아빠한테 빨래 맡기고, 그리고 가가지고 밥 먹고, 그리고 저 뭐야 승무원 학원 갔다가 또 이제 밤에도 스터디 학원 가고, 그리고 좀 심심할 때 코너 가고.
어, 노래 잘하시나 봐요.
노래 야, 이거 시킬라 그러지. 아, 나 이런 거 안 한다니까. 왜 자꾸 이런 거 시켜. 야, 죽을래 진짜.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니가 왜 거기서 나와?
그럼 취미는 뭐예요?
필라테스.
필라테스는 피야.
아, 그래?
영어 공부하는 거 맞으시죠?
야, 나 토익 이번에 칠백오십 점 나왔어. 무슨 소리야.
필라테스 말고 취미 또 있죠?
나 뭐 있지?
그 있잖아요.
뭐?
수지.
아, 수집. 수집 그 이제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 아이티 기계 그거 말하는 거지? 아, 그거 뭐 좀 위험하니까 더 이상은 묻지 마시고. 예.
요즘 핫한 깻잎 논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야, 나는 진짜 요새 핫하다고 그러는 거 진짜 다 진짜 개구리거든? 근데 아, 그 엠비티아이랑 그 쌍으로 엮여 다녀. 그게 뭐 깻잎 눈에 어쩌라고. 깻잎 먹어! 떼줘! 뭐 어쩌라고.
다른 여성 깻잎 떼어주는 거 괜찮다?
아, 떼줘, 대줘.
어, 그러면은 내 남자친구 차에 다른 여자가 탔어. 그거는요.
아, 타라 그래. 뭐.
음, 근데 봤더니 블루투스에서 내 거가 삭제돼 있고 그 여자 핸드폰이 등록돼 있어요.
왜?
노래 틀려고.
야, 씨발 노래 트는 거 가지고 야, 씨발 노래 틀 수도 있지 왜.
그러면은 그 차를 타고 중간에 소연 씨를 데리러 왔는데 여자가 조수석에서 안 내리네? 소연 씨한테 뒤에 타래요.
아, 미친년 아니야. 그건 좀 에바지. 야, 내가 지금 뒤에 앉아가지고 조수석에 어? 다른 여자랑 그 남, 우리 남자친구랑 그러니까 이게 희희덕거리는 거 보고 있으라고? 야, 씨발 미친년이네 그거는.
희덕 하다가 둘이 갑자기 사이좋게 노래를 불러.
아, 씨발 뭐야 그게.
듀엣으로.
뭐라고?
듀엣으로.
아, 미친년아. 야, 야, 씨발 그만해. 나 지금 존나 싫어. 왜 자꾸 물어봐. 그만 물어봐. 어? 그만 물어봐. 또 물어보겠다잉? 야, 씨.